예, 태고사의 새발견 <clears throat> 156번째, 다섯 번째 마지막 강의인데요. 오늘은 그 사회적 관계성과 우리 동이족의 시원, 서해대평원, 보살사상, 서낭당 문화, 제사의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류가, 우리 특히 호모사피엔스가 시각적 사고와 언어적 사고를 하면서 언어를 사용하면서 단어를 사용하게 되고, 단어를 사용하면서 개념화 시키고, 그 개념화가 폭발하게 확대됨으로써 우리가 주변 자연과 사회와 인간과 인간관계의 사회관계성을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는 말을 바로 그래서 나오는 말인데요. 이런 사회적 실제가 출현하게 되어 있는 그 배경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적 실제의 출현은 근본적으로 아까 개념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앞 시간에서 제가 강의했던 사회적 실제성의 관계성은 바로 개념의 폭발적인 확장으로서 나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적 실제의 출현은 근본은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개념은 세상을 바라보는 뭐냐면 창인데, 세상을 바라보는 창인데 개념이 있어야 예측이 가능하다는 게 이게 핵심이고요. 예측이 가능해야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이죠. 행동할 수 있다는 이것이 우리가 사회를 보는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실제의 출현은 근본은 개념이고, 개념은 세상을 바라보는 창이고, 개념이 있어야 예측이 가능하고 예측을 통해서 행동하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각자 의 존재인 자아 셀프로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의 관점이 다 다르고, 시선의 관점이 다 다르고, 그래서 보여지는 기억이 다 다를 뿐만 아니라 각자 서로 다른 세상을 살게 됨으로써 인간은 유일무이한 독자적인 존재로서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의 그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행복이라는 것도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 우주의 개념에서 현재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우리가 보고 있는 사물은 잠깐 동안 변함이 없는 사건일 뿐이라 그랬죠. 아까 관찰자의 입장에서 보는 순간순간에 정지된 상태를 볼 뿐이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은 인간이란 유일무이한 인간의 유일무이한 자아가 서로서로 관계 속에 존재하는 관점들의 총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은 인간이란 유일무이한 자아 셀프가 서로서로 관계 속에 존재하는 관점의 총체라는 것이죠. 이 점이 상태를 만들어내고 존재한다는 환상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의 시간을 만들어내고 이것이 기억의 착각이다. 그럼에도 인간이 유일무이한 자아가 가능함으로써 스스로 신이 될 수가 있었고 신은 신을 스스로 알게 해주었다는 거야. 우리가 스스로 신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었다. 이 환상에 유용한 역할을 해서 인간과 인간 사이의 사회적 실제를 만들어내고 <clears throat> 생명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가 생명의 탄생과 함께 사회적 실제성을 만들어내는 근거가 되었다 이거죠. 예, 그래서 되었다 이거죠. 자, 그래서 개념이 왜 중요하냐면은 개념이 있어야 예측이 가능하고 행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예측의 한계가 행동의 한계이고 예측의 한계가 행동의 한계고 우리의 행동은 예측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이거죠. 야, 멋진 말이죠. 그래서 예측의 한계가 행동의 한계이고 우리의 행동은 예측을 확인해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개념은 예측을 불러오고 예측은 행동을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념의 뿌리는 무엇인가? 우리 이미지와 상징이라 그랬죠. 개념의 뿌리는 시각적 사고와 언어적 사고였다. 이러한 개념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언어보다도 형태를 알므로써 보다 더 기억력을 더 발전시켜 나갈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오늘은 태고사를 새발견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주의 자연과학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들을 설명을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황국사를 복원하는데 보다 더 유용한 학문 판매상으로서 제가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